어제 법정엔 지렁이가 등장했습니다. 홍장원 전 차장의 메모에 대한 증거 능력을 문제 삼은 건데 말을 꺼낸 윤석열 피고인도 그 피고인의 법률 대리인도 웃음을 터뜨립니다.
예.
홍장원 지렁이 이렇게 치시면은 본인이 낸 초고가 다 뜹니다. 네.
아유, 저희가 이건 다 증거에 의해서 하는 거죠.
아니.
뭐 저.
지난주 법정에는 쌍따봉이 등장했습니다. 재판이 끝날 무렵 김용현 피고인은 고개를 연신 끄덕이더니 방청석을 향해 웃으며 양손 엄지를 치켜 세웁니다. 눈물을 글썽이며 국민에게 고개를 숙인 당시 국무위원, 모든 게 자신의 책임이라며 참회를 말한 당시 사령관, 그들의 모습과 극명히 대비됩니다. 나라가 발칵 뒤집혔던 그날 밤이 어느덧 1년에 가까워진 지금, 그 정점에 있는 두 피고인의 사죄와 반성을 바랐던 것은 어쩌면 사치였는지도 모릅니다. 법정 안에서 그들은 웃고 있었습니다. 앵커 한마디였습니다.
홍장원 국정원 차장이 증인으로 이제 나왔는데 윤석열이는 아직까지도 그 홍장원이 쓴 그 메모, 체포자 명단 그 신뢰도를 어떻게 해서든 좀 흔들어 보려고 아직도 그 미련을 못 버리고 아직도 그 짓을 하고 있더라고.
네. 헌재에서도 계속 그랬잖아요.
헌재 똑같은 짓을 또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윤석열이의 그 한심한 모습 잠깐 좀 보겠습니다.
자기가 초안이라고 초고라고 낸 게 그냥 지렁이에요. 누가 봐도 본인도 알아보기가 어렵게 그렇게 자기가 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게 문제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피고인께서는 뭘 이제 많이 지금 경험을 해보셔서 뭘 다 알고서 말씀하시는데 재판부는 사실 지금 이게 지금 무슨 말씀이신지 잘 몰라서.
네. 네. 그러니까요.
예.
기사도 많이 나서 홍장원 지렁이 이렇게 치시면은 본인이 낸 초고가 다 뜹니다.
예.
네.
아유, 저희가 이건 다 증거에 의해서 하는 거죠.
아니.
뭐.
야, 저게 내란 재판이야.
뭐 저렇게 지금 신났어 다들. MT 왔어.
그러니까.
아니 뭐 윤석열도 윤석열인데 그 지귀연이가 진짜 문제인 게 이게 무슨 말인지를 못 알아듣잖아.
재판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왠지 알아? 헌재를 아예 안 봤다고 본인이 자백했잖아.
아.
그런 거지.
헌재에서 다 나왔던 얘기입니다. 이 얘기 다시 한번 좀 짚고 갈 텐데요. 윤석열이가 계속 얘기하는 지렁이 이게 뭐냐?
네.
홍장원 메모 사진 올려주세요. 바로 이거예요. 이 지렁이.
네.
이게 그 윤석열이는 아라비아 문자라고 생각하나 봐. <laughs> 이게 아라비아 문자가 아니고 홍장원이 보좌관한테 야, 이거 내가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다 명단에.
네.
그걸 좀 한번 알아봐라 라고 했더니 보좌관이 필요 이상으로 너무 많은 내용을 적었다라는 것을 우리 세상에 알려주기 위해서 도식화해 놓은 거야. 도식화. 아니 앞에 걸 계속 띄워주세요.
이전 거.
아, 그거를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 도식화해 놓은 거라고.
맞아요.
근데 윤석열이는 아직도 이게 아라비아 문자인지 뭐 지렁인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고 지귀연이는 이게 아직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 이 문제가 심각하다니까요.
아, 그러니까 저는 그 지귀연이가 이걸 잘 모르고 재판에 들어온 것도 문제라고 생각해요. 이미 헌재에서 판단이 났으면 재판부 중에 가장 그래도 헌재가 잘 판단할 수 있는 기관이잖아요. 거기서 듣는 걸 다 듣고 와야죠. 그래야 본인도 재판하는데 도움을 얻을 수 있지 않겠어요? 근데 그걸 전혀 모르고 들어와 가지고 이제 와서 그거 파악하고 있으면 윤석열의 말에 경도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제대로 판단 못하게 되고. 그리고 저기 막 변호인들 크크대고 웃잖아요. 재판장이 어떻게 분위기를 갖고 가면 법정이 저럽니까? 아니
사형이 선고될 가능성이 높은 사람인데.
그러니까 아니 박은정 의원이 검사가 재판하는 저렇게 막 웃고 이럽니까? 막 저렇게
아, 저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경도가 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귀연 판사가 이렇게 말하잖아요. 피고인은 경험이 많으셔서 잘 알고
맞아요. 그렇게 얘기했죠.
네.
계신다. 이런 발언 자체가 굉장히 피고인에 대한 재판부 판사, 지귀연 판사의 인식을 말해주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저기 경험이 많아서 저런 말 하는 게 아니라 특수부 검사들은 굉장히 선정적인 단어 하나를 굉장히 내세워요. 그거 이제 헤드라인에 기사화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저 홍장원 지렁이도 재판부 인식에 저걸 박히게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 심증을 형성할 때 홍장원 증언의 신빙성을 흔들는 그 굉장히 중요한 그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아.
그런데 저런 식으로 재판부가 지귀연 판사가 저런 그 피고인의 증언, 그러니까 진술을 대하는 것은 문제 굉장히 심각하죠. 그리고 그러나 이제 이번 윤석열은 두 사람, 곽종근, 홍장원 두 사람을 굉장히 치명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두 사람은 어떻게든 탄핵시켜야 된다고 지금 본인이 절박하게 생각하고 있어서 홍장원에 대해서도 지금 저렇게 하는 거거든요.
아.
근데 이번에 홍장원 증언에 있어서도 흔들림 없이 증언이 잘 이루어졌기 때문에 저는 실체에 있어서는 다른 것은 없을 것이다 생각해요.
네. 네. 아니 홍장원 메모가 예를 들어서 진짜 지렁이라고 쳐도 체포 명단은 여기저기서 많이
아, 맞아요. 나왔어요.
그
나왔습니다.
예,
여인형에
예.
여인형 메모.
대해서도 다 나와버렸죠.
다 나와버렸기 때문에 상관이
그게 일치했잖아요.
맞아요.
없어요.
예.
그리고 조지호 청장한테도 여인형이 또 전화해서 다 알려줬어요.
예.
그러니까 거기도 똑같아요. 거기도 또 나오 명단이.
네.
그러니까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명단 나온 데가.
예.
아니 그리고 국정원 블랙요원이 남들이 다 알아보게 메모를 하면 어떡해요. 남들이 몰라보게 해야지. 그래야 이게 또 보안도 유지되는데.
네.
윤석열 김용현 재판 오늘 또 있었습니다. 윤석열이 또 어제 윤석열 내란 재판 있었네요.
네, 어제 윤석열 재판이 있었습니다.
예. 강지호 기자가 취재한 내용 좀 정리해 주시죠.
네, 어제 이제 윤석열 내란 재판은 어떤 증인이 나왔었느냐, 세 명이 나오게 되었는데요. 홍장원 국정원 1차장, 노재현 특수사령부 법무실장, 그리고 박태주 방첩사 정보보호단장 이렇게 세 명이 나왔습니다. 네, 이 중에 가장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던 것이 바로 홍장원 국정 1처장인데요. 당시에 윤석열이 또 참지 못하고 이야기를 이어나가게 되는데 이 홍장원 차장이 경질된 그 사건에 대해서 윤석열이 치고 나옵니다. 이 홍장원 차장이 왜 경질되었느냐? 당시에 계엄이 실패로 돌아간 이후에 북한에 대한 군사위협에 대한 논란들이 상당히 많이 제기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홍장원 차장이라든지 거기 정보사, 거기 국정원에 있는 사람들이 야, 그러면 국정원을 가장 잘 알고 있으니까 여야의 이야기 한번 해보는 거 어떻냐. 그리고 이재명 대표한테 한번 전화 한번 해보시죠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정치적 중립 위반으로 경질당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다음날 홍장원이 면담을 하게 돼요. 조태용이랑. 조태용이 예전처럼 국정원 1차장으로 일해봅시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홍장원이 저 안 잘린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정보위 신상범에게 연락이 와요. 연락이 와서 전화를 받는데 아, 제가 이거는 전화로 말씀드리기 좀 그렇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국회로 가가지고 비밀회담을 가지고 이제 윤석열과 전화했던 내용을 밝히게 되고 그 내용을 이 언론에 공개를 하게 돼요. 그래서 홍장원 차장은 내가 이것 때문에 경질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윤석열이 본인이 한마디를 해야겠대요.
네.
자기가 팩트체크를 해야겠답니다. 그러면서 아니다, 너 그것 때문에 너가 경질된 것이 아니라 이미 12월 6일 날 해임 결재가 오전에 올라왔다.
왜?
왜냐하면 이 중립 위반을 했었잖아요. 정치적 중립 위반. 그러니까 이미 결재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당시 한동훈이랑 밥 먹기로 했대요. 그러니까 한동훈이랑 홍장원이랑 관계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이야기를 나눠봐야겠다 라고 해서 결재를 미뤘답니다. 한동훈이랑 밥을 다 먹고 나서 1시에 내가 너 해임 결재를 했다. 그러니까 너 팩트체크가 틀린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건 사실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이야기잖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제가 지금 뭐가 중요하나 지금 안 그래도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근데 윤석열이 왜 이렇게 홍장원에 대해서 팩트체크를 하려고 하냐면 그동안 홍장원 차장이 이야기를 했던 내용들을 탄핵하기 위해서 계속 신빙성에 대해서 탄핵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윤석열이.
예. 예. 자, 그러면서 뭐 지렁이 글씨 같이 써 있는 그것이 알아볼 수도 없겠다. 뭐 이런 얘기까지 지금 하고 막 그랬다는데, 그러면서 증거 능력이 없다. 뭐 이런 주장을 했다는데, 지금 그렇지만 어쨌든 뭐 그런 얘기를 이제 지귀연 재판부가 좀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던가요? 네.
이번에 지귀연 부장이 약간 달라진 점이 요즘에 중계재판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뭐 이진관 판사라든지 워낙 잘하는 판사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오니까 약간의 태도의 변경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메모 진정성에 대한 문제를 이제 우선 이경원 변호사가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네.
문제가 되는 메모 중에 증인이 작성한 부분이 얼마 없다. 나머지는 증인 보좌관이 작성했던 취지로 보인다라고 얘기하자 지귀연 부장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문서 작성할 때 초안이나 초고 작성 지시하고 지시한 대로 작성했는지 확인하고 보완했다고 하면 본인이 작성한 걸로 봐야 되지 않냐라고 이야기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이때 지렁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 이 초고라는 게 보면 지렁이 글씨다. 지금 여기 대학생 애들 지렁이 글씨 티를 만들어 입는다. 그거 가지고 그걸 어떻게 아느냐. 보좌관이 법정에 와서 제대로 불렀는지 이걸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된다 라고 하니까 지귀연이 아, 증거 능력 자체와는 상관없는 얘기 같은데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치, 지렁이 글씨를 티 만들어 있는 게 윤어게인 그거 아니에요?
그거 되게 뉴스에 많이 나왔잖아요. 예, 윤호기엔 세력인데 와, 그 자리에서 그걸 이야기하더군요.
그렇죠. 윤언행이. 예.
야, 진짜.
진짜 완전히 미친 자. 트럼프가 항공모함으로 청계천까지 쳐들어와서 자기를 구출할 거라고 믿고 있는 자인 거죠.
진짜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냥 왔다 그냥 갔는데.
아니, 오늘 관세 협상에서 한국의 높은 회복력,
그리고
그렇죠.
민주주의
그러니까, 예,
민주주의.
회복력을 찬양사를 했죠.
예.
찬사하는 표현이 들어가 있죠.
참 좋습니다. 뭐 그 얘기 하면 한도 끝도 없고요. 지귀연 재판장이 윤석열 내란 재판을 1월 12일까지 진행하고 종결하겠다고 말했다면서요.
아, 네. 그 지귀연 재판부가 원래 10월 달에, 12월 달에 이 재판을 끝내기로 했습니다.
12월 달에.
그래서 결심을 하기로 했었는데 이번에 1월 12일 날 기일을 잡으면서 지금 결심이 1월 12일 날 되는 게 아니냐. 그리고 예비로 그 이후에도 한 두 길 정도 잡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게 1월 12일 날 기일을 잡으면 선고인 줄 알고 있어요.
아니죠.
근데 이게 선고가 아니라 결심입니다. 선고는 아무리 빨라도 2주에 나오고요. 통상적으로 한 달 반 내에 나오기 때문에 아마 2월 말쯤에 선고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1월 18일이 구속기간 만료인데 혹시라도 구속기간 만료 전에 영장을 다시 추가로 발부받지 않는다면 윤석열은 풀어줄 수도 있겠네요.
근데 지금 추가 기소되지 않았습니까? 이적죄로?
이적죄.
예, 일반 이적죄로.
예.
예, 일반 이적죄로 지금 추가 기소가 되었기 때문에 제가 그걸 알기로는 12월 1일 날 뭐 재판이 뭐 준비기일이 이루어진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아마 추가 기소 돼가지고 윤석열이 1월 18일에 나올 일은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반 이적죄 그
근데 그건 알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알 수는 없죠.
재판부가 형사 36부 이장혁 부장 재판부인데 그 특검에서 이정협 부장 재판부에다가 일반 이적죄를 기소하면서 영장 청구하겠다라고 사실 얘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1월 18일 이전에 아마 이제 12월 1일 아까 얘기했지만 12월 중순 정도면 영장을 청구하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지귀연 판사 같은 제가 간 보는 것 같아요.
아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12월 달 하려고 그러다가 일반 여적죄로 영장을 청구하게 되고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자기는 툭 던져놓고 이제 또 2월 달에 인사했다면서요, 또 법원에.
네.
그러니까 좀 자기는 질질 시간 다 끌어놓고 1월 거의 이제 그 구속기간 만료되기 직전에 심리 끝내고 그다음에 날짜 딱 통보해놓고 자기 얼른 튀려고 그러는 건가?
네. 네. <laughs> 어쨌든 보겠습니다. 자, 우선 윤석열 씨가 홍장원 씨 메모에 대해서 난리치는 거 한번 먼저 보고요. 예, 좀 틀어주시죠.
지렁이처럼 돼 있어가지고 그 대학생들이 그거를 막 티도 만들어서 입고 막 그런 정도였는데 그걸 가지고 보좌관을 시켜서 이런 거를 만들었다고 하니, 그걸 그 초고라는 것 자체가 이거하고 비슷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도 그 보좌관을 법정에 와서 제대로 불러주는 대로 뭐 이렇게 했는지 자기가 또 그걸 냈거든요. 지렁이 글씨 같은 거를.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변호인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일단
아니, <laughs> 저거는 정말 아무 의미도 없는 얘기인데 지금 뭘 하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초고를 쓰느라고 흘렸었다. 깜깜한 데서. 그래서 나중에 자기가 몇 번 고쳐서 좀 제대로 알아볼 수 있게 썼다. 뭐 이제 이런 얘기였던 것 같은데
아니, 제가 지금 쓴 거거든요, 이렇게요. 여기 보이세요? 지렁이 글씨? 이렇게?
노영이 이렇게 써있네요.
근데 뭐냐면 제가 오른손잡이잖아요.
<laughs> 네.
오른손잡이잖아요.
네.
근데 예를 들면 오른손잡이인데 여기에 휴대폰을 들고 있으면 왼손으로 쓸 수밖에 없잖아요.
네.
지금 그 얘기거든요. 지금 홍장원 차장 같은 경우는 내가 이거 들고 있어서 이렇게 썼으니까 그럼 이렇게 글자가 나오는 거지. 이제 문제는 이게 지렁이가 중요한 거예요? 이게 어떤 건지가 중요한 거고 이것뿐만 아니라 그럼 만약에 지금 홍장원 메모, 그러니까 홍장원 차장의 메모 하나만 있다면 그거 가지고 뭐 논쟁을 진위의 여부를 논쟁을 벌일 수 있겠습니다만 일단 여인형 메모 확인한 거에 보면 명단 다 나와 있잖아요.
내용이 중요한 거죠. 그렇죠. 네. 네.
여인형이 인정됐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조지호 경찰청장 명단 거기 다 똑같아요.
아니 카톡이 남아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 열 몇 명 잡아들였는데 야 지금부터 팀 다시 짜서 일단 3명 잡아들여. 저기 우원식, 한동훈, 이재명 뭐 요거 카톡이 다 남아있는데요. 그러니까 제 윤석열 하나만 한 이야기인 거죠. 그냥 홍장원이 미워 죽겠는 거예요. 그냥 저놈이 말 안 듣고 폭로하니까. 그래서 계속 홍장원 괴롭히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리고 예, 메모 같은 경우에도 사실 1차 메모와 2차 메모 같은 경우에는 계엄 당일날 작성한 거는 이미 폐기를 했거든요. 그 이후에 그 3차 메모를 시켜가지고 그게 지렁이 글씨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윤석열
지금 보이는 저게 지렁이 글씨라는 거예요?
아니.
이건 아닙니다. 이게 아마 4차 메모일 거고,
이건 아니에요?
본인이 가필한 거 거기에다가.
예, 이거는 본인이 가필한 겁니다. 예.
자, 어쨌든 그런 것 때문에 자꾸 쓸데없이 탄핵하려고 하는 방법이 좀 잘못된 것 같고, 윤어게인을 주장하는 대학생들이 지렁이 글씨로 티를 만들어 입는 거하고 홍장원의 글씨가 지렁이 글씨인 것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 말씀드리고요. 자, 천대 법원 행정처장 지귀연 재판부는 인사전에 처리할 것이다라고 하는 이 내용 내가 믿는다라고 했거든요. 한번 들어볼까요?
처장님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신 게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 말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해당
지금 말씀하시는 게 정말 정의라고 생각하십니까?
위원님 말씀하신 정의의 어떤 기본 원칙에 대해서는 제가 깊이 공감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해당 재판부도 국민이 지켜보고 있는 중요한 재판이라서 인사이동 전에 반드시 처리한다는 입장을 누누이 밝힌 바 있는 것으로 알고 저희들도 그렇게 믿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우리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제가 듣기에도 지귀연 재판부가 많이 달라졌다는 얘기는 하고 있는데 오늘 김용현 재판부에서도 조금 달라진 태도를 보이지 않았습니까?
예, 우선 김용현 재판부에서도 워낙 이 김용현 측 변호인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오늘 나온 사람 중에 누가 있냐면 707의 이모 상사가 나왔습니다. 이모 상사가 어떤 사람이냐? 안귀령 대변인 총구 잡았던 사람이에요.
아, 그 사람이에요?
그리고 단전했던 사람입니다.
오. 네.
많은 분들 이거 모를 텐데 단전했던 사람인데, 그러면 12월 당일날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 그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러한 이야기는 안 하고 왜 안귀령 그 총 잡은 거, 그리고 군인들 왜 폭행당하고 그랬었냐, 이런 사람들 고소할 수 있는 거 알지 않냐, 이러한 것들을 계속 이야기를 하거든요.
변호인이.
변호인이.
예.
그러니까 지금 이 변호인들은 이 12.3 계엄 당일날 어떤 일이 있었나 이거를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뭐 절차라든지 아니면 민노총 이야기도 많이 했잖아요. 민노총 오늘도 이야기를 했었는데 민노총 4,000명이 이 국회로 왔었다.
4,000명.
근데 이건 뭡니까? 반국가 단체라는 거거든요. 북한 동도 세력들.
민노총이 무슨 방사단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데 그런 거를 계속.
민노총 나중에 깃발은 보였는데 김종국 박사는 저희 같은 사람이 다 갔죠.
그렇죠.
다 일반 시민들이 얼마나 많았는데 몇만 명이 모였는데 그러니까 민노총으로 몰아가는 거죠.
맞습니다.
그러면서 어쨌든 안귀령 부대변인한테 미친 사람이다. 이런 얘기까지.
예, 미친 사람이다라고, 예, 변호인이 이제 이거 완전 미친 사람 아니냐, 예, 이거 잡았다고 그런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변호인이. 왜 이걸 잡았다고? 총을 잡았다고?
아니, 상식적으로 이 지금 계엄군이라고 하는 건 <laughs> 내란군이에요. 그러니까 남의 집에 총 들고 들어가서 들어간 거 같다가 야, 너 저에 총 들고 왔어.
예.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총을 잡았다고 해서 그게 문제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쥐들이 범죄인들인데 범죄 행위를 하고 있는 상황을 막으려고 한 사람들을 보고 이게 미친 짓이라고 얘기하면 말하는 놈이 미친 놈이지 그게.
김용현 변호인들은 변호인이 아닙니다. 그냥
양아치들이에요, 제가 볼 때는.
좀 정말 심한 것 같아요.
김용현이를 사형 선고를 시키려고 작정한 엑스맨들인 것 같아요.
아.
예.
<laughs>
당연히 그 총구를 들이대고 오니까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물론 그런 행위가 서로 충돌을 야기하는 위험할 수 있다라고 지적하는 분들은 봤어요. 100번 양보해서. 하지만 그 이전에 매우 용감하고 헌신적인 행위였죠.
네.
안귀령 부대변인만 그랬나요? 이러면 우리가 아는 어떤 저널리스트도 막 몸으로 싸우는 사람도 있고 취재하면서 싸우는 사람들도 있었고 미디어 몽구 같은 사람도 있었고 많은 보좌관들이 막 온몸에 상처 입어가면서 당해가면서 다 막아냈잖아요.
그렇죠.
근데 <laughs> 이제 이자들은 그 기본적으로 내란도 아니고 위헌도 아니고 불법도 아니라고 거짓말을 퍼뜨리는 자들이니까 당연히 정당한 행위인데 와서 공권력을 흔들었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자, 어쨌든 정말 재판부를 모독하는 발언과 특검을 흔들어대는 발언을 정말 서슴지 않고 하고 있는 변호사들인데요. 과연 그런 변호 전략이 본인들의 의뢰인에게 도움이 되는지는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